네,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하루를 잘 출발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에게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첫 시간을 주의 말씀으로 시작하기를 원하오니 말씀 가운데 은혜 주시고 또 오늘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 22장부터 23장까지 말씀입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는 우리 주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거친 저항, 또 반대 이라는 가운데서 파국으로, 즉 예수님의 십자가로 이렇게 전진하는, 계속 전진하는 이런 전체적인 내용의 분위기입니다. 굉장히 분위기가 격양되고 분위기가 좀 살벌하고 굉장히 참 간 떨리는 이런 분위기이며, 마지막으로 그 거친 저항들을 파국으로 다루는 이런 내용입니다. 22장은 계속해서 21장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고 제일 먼저 나귀를 타고 들어가시죠. 겸손한 왕으로 오신다는 것을 표현하고, 제일 먼저 성전을 청결함을 통하여서 이 더러운 성전이 아니라 새로운 성전을 세우겠다는 상징적인 의미, 그리고 무화과나무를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를 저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열매 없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책망하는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성전에서 이렇게 가르치실 때 이제 첫째 저항이 무슨 권세로 이렇게 성전에서 가르치느냐라는 이 권세로 이렇게 대항해 오는 이런 모습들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대항 가운데 있었고, 이런 대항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이제 그 포도원지기 이 비유하고 혼인 비유를 통해서 저들이 얼마만큼 주제 파악을 못하고 선을 넘었는가. 21장 마지막 부분에 포도원지기 비유죠. 소장로에게 포도원지기를 이렇게 주고 잘 관리할 수 있도록 했는데, 이제 얼마나 기대하는 마음으로 종들을 보냈는데 종들을 이렇게 죽이고, 아들을 보내면 들을 수 있겠다 했는데 아들까지도 죽이면서 이것을 다 빼앗는, 참 심판받고 멸망받아야 할 이런 나쁜 짓을 하는 소작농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자기들이 이야기한 것을 알고 더욱더 시기하고 미워하게 되죠. 계속해서 이제 22장에 혼인잔치 비유를 통하여서 예수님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렇게 부르는, 선택받은 자들에서 천국잔치로 많이 이 부르는 이런 종들에 대해서 종들을 죽이고 또 자기 일로 그걸 무시해버리고 전혀 부름에 합당하지 않는, 응하지 않는 이런 모습들. 그래서 참 얼마나 화가 났는가. 그 초청 대상자들을 말고 무작위로 가서 모든 사람들을 다 초청하여라 라는 이런 주인의 명령을 받죠. 이 말씀을 비추어서 참 이 유대인들이 하나님 앞에 부름을 거절했기 때문에 이 복음이 어쩌면 우리까지 전달돼서 무작위로 자격 없는 자들이 우리 하나님 앞에 초청받는 이런 은혜로운 초청을 우리가 받게 됐다는 것에 대해서 참 감사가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저들은 이렇게 혼인잔치, 큰 잔치에 불렀지만 응하지 않고 우선권을 갖지 않고 종들을 때려 죽이는 참 이런 것들에 대해서 책망하는 이런 내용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22장에서 이제 거친 이런 저항들이 이렇게 이제 계속 계속 나오게 되는데, 바리새인들이 이제 어떻게 하면 올무를 할까 해서 세금을 가이사에게 내는 것이 옳으느냐 그러느냐에 대해서 이렇게 합니다. 참 이게 곤란한 질문이거든요. 만약에 안 낸다고 했으면 이것은 반역하는 이런 행위 때문에 로마인들에게 이렇게 붙잡힘을 당하고, 또 낸다고 그러면 친로마주의 매국노다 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지 못하고 저러지 못한 이런 곤란한 이런 질문들을 우리 주님께서 그 유명한 말씀으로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것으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의 것으로 이렇게 그 올무를 피해 나가는 이런 말씀이 이 첫째 이런 세금 문제에 대해서 잘 벗어나는 우리 예수님의 이런 현명한 대답이 나옵니다. 또 이어서 계속 이 사두개인들이 이제 부활 논쟁에 대해서 시비를 거는 거예요. 한 일곱 형제가 있었는데 결혼했는데 죽고 둘째 형이 또 결혼하고, 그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는 형수치사제, 그러니까 그 이 자기 어떤 기업을 계속 물려받기 때문에 혈통을 계속 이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계속 이렇게 이제 큰형, 둘째 형, 셋째 형 쭉 해서 만약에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천국에 가면 이게 누구의 이거 부인이 되느냐. 참 이게 곤란한 이런 질문을 이렇게 하죠. 이때 참 저들이 얼마만큼 세상적 관점으로 하나님의 이런 세계를 평가하는가를 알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계속해서 이 율법사들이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정확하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죠. 또 바리새인들은 다윗의 자손이 누구인가, 왜 다윗의 자손에 대한 이 시비를 걸었을 때 우리 주님께서 이 모든 질문에 대해서 정말 잘 답변하고 올무에서 다 벗어나서 모두 다 이렇게 승리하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참 이 예루살렘에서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책잡을까, 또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곤란에 빠질까, 정말 너무나도 너무나도 살얼음판 걷는 이런 예루살렘의 우리 예수님의 사역입니다. 이러한 저항과 또 올무 가운데 23장에서는 이제 제자들에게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 대해서 조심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저들이 하는 말들은 듣지만은 그러나 저들이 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본받지 말라라고 참 우리 주님께서 포용적인 이런 관점에서 합니다. 바리새인들 모두 다, 서기관들 다 저 사람 나쁘다 이렇게 다 싸잡아서 다 하는 것이 아니라 저들이 하는 이런 말들은 오 좋아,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러나 저들이 행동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본받지 말아라. 그 행동에 대한 대표적인 것이 바로 외식하는 것이죠. 외식하는 것. 외식하는 것 대표적인 저들이 높은 자리에 앉기를 원하고 또 대접받기를 원하고 또 선생이라 칭함을 받기를 원하고 뭐 이렇게 늘 외식하는, 인정받기를 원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조심하라, 본받지 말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너희들은 정말 큰 자가 되려면 작은 자가 되고 섬기는 자가 돼야 된다 라고 제자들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무시무시한 화이스진자 7가지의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이제 선지자적인 저주를 이렇게 퍼붓습니다. 참 무시무시한 이런 저주인데요. 7가지 이 저주가 있는데 좀 공통적인 게 두 가지, 두 가지 이렇게 또 마지막 이렇게 그런 이런 그 묶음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 대한 이 재앙이 천국에 관련된 것에 대한 것입니다.
지도자들은 하나님께 접근하는 것 자체를 막았기 때문에 너희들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화가 있다. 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하나님 앞에 돌아왔지만 결국 잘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다 지옥에 갈 수 있도록 다 이렇게 만들어버리는, 그래서 너희들은 저주받을 것이다. 천국에 관련된 이 화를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또 두 번째로는 이제 삶의 적용 가운데, 구체적인 적용 가운데에 대해서 이렇게 책망을 하면서 저주를 퍼부은데요. 그것은 지도자들이 맹세에 대해서 사람들을 잘못 인도하고 있다. 그리고 또 지도자들은 율법의 중요한 문제를 소홀히 여기는 일들을 했다. 율법을 소홀히 한 것에 대한 저주를 이렇게 계속 내립니다. 세 번째는 이제 굉장히 그 내적하고 겉과 속이 다르는 이런 그에서 저주를 퍼부은데요. 지도자들은 잔 겉은 아주 번들을 하지만 잔 속은 정말 너무 더럽다, 외식하다. 그래서 너는 저주받을 것이다. 그리고 지도자들은 회칠한 무덤과 같다. 뭐 회칠한 무덤, 얼마만큼 외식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저주를 퍼붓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론적으로 저들은 선지자들을 다 거절했기 때문에 너희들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하면서 화 있을지니 이 저주를 퍼붓는 우리 예수님의 이 저주입니다. 이것은 선지자적인 저주인데 정말 감정을 최대한 절제하면서 또 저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이러한 죄로 인해서 저주를 받는다, 엄중하게 선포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 예루살렘에 왔지만 너무나도 많은 핍박과 반대와 또 올무와 전혀 우리 주님의 말씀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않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참 예루살렘을 보면서 통곡을 합니다. 통곡을 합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내가 너희 자녀들을 다 암탉이 다 모음같이 했지만 저들은 그것을 거절하였다. 내게 도움을 받았으면 내가 도울 수 있었는데 하면서 예루살렘을 보면서 탄식하면서 23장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참 이러한 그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예수님께서 이 거친 이 반대, 저항 이걸로 인해서 이제 결국 종교 지도자들과 완전히 이제 더 이상 상대를 하지 아니하는 결별하는 이런 내용으로, 그 이후로는 이제 성전이 이렇게 무너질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강화가 25장부터 24장, 25장부터 계속 이제 나오게 되죠. 저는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어떤 사지로 들어가는 이런 곳이 예루살렘 성인데, 거기에서 정말 온 힘을 다해서 악과 또 어둠과 싸워 이기는, 싸우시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 예수님은 어쩌면 그러면 이런 모습 보면은 투사와 같은 이런 모습인 것 같아요. 전혀 기죽지 아니하고 용감하게 저들의 책망을 하고 저들을 저주를 퍼붓고 또 정말 그러면서도 안타까워하는 이런 주님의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본받아서 우리도 혹시 직장이 너무 반대가 심하고 또 우리의 사는 환경들이 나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 예수님께 하셨던 이런 모습에 따라서 담대하게 정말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또 저들의 잘못들을 또 선지자적인 이런 마음으로 또 갈려주고 혹시 핍박을 받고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쿨하게 전투하는 정말 믿음의 싸움을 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 주께서 어둠의 세력을 싸우는 이런 내용들을 보면서 다시 한번 도전을 받습니다. 우리를 반대하고 우리를 올무를 내어놓고 그렇게 핍박한다 할지라도 여기에 기죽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나아가 싸워 나가는 우리 주님의 모습을 본받게 하여 주옵소서. 싸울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시켜 주시며 또 항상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세상과 담대하게 싸워 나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특별히 우리 주께서 이미 싸워 이기신 싸움들을 우리가 참여하오니 하나님 기쁜 마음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정말 이 오늘 하루 믿음의 싸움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